그러니까 다시 쉽게 설명드리면 대한항공이 스타얼라이언스에 가입을 안 한 게 아니라 가입을 못한 겁니다. 오늘은 아시아나 항공이 속해 있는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현재 세계에서 가장 큰 세계 항공연합을 말씀드리면 스타얼라이언스, 스카이팀, 그리고 원월드가 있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볼게, 왜 항공사들은 이런 항공연합을 만들었을까요? 이런 항공연합을 만들게 된 이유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고정고객 확보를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각 항공사의 항공 노선은 정해져 있는데 내 고객은 내 항공사가 취항하지 않는 곳을 가고 싶어해요. 그래서 항공 네트워크를 확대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시작한 겁니다. 고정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비행기가 다양한 여러 곳으로 많이 출항할 경우에 당연히 유리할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하나의 항공사가 확보 가능한 항공기, 그리고 또 확보 가능한 노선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무조건 항공기를 많이 보유해서 노선을 늘린다고 해도 수익성이 보장되는 게 아니잖아요. 또 외국 도시에는 직접 취항하는데 여러 가지 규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의 항공사가 취항지를 늘리는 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해낸 게 바로 항공사 간의 연합을 해서 자기의 고객을 그 고객이 원하는 목적지까지 나의 항공사가 취항하지 않는 곳이라도 데려다 줄 수 있게 하자라는 취지로 시작한 겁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볼게요. 아시아나항공의 고객이 유럽에 있는 포르투갈의 리스본을 가고 싶다고 합시다. 일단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리스본으로 취항하는 항공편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시아나항공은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연합에 가입되어 있기 때문에 그 고객을 아시아나 항공 노선이 취항하는 스페인의 바르셀로나로 태워서 보낸 후에 그곳에서 같은 항공연합인 탭 항공의 리스본으로 취항하는 노선으로 갈아타서 갈 수 있는 항공편을 제공한다면, 더군다나 이때 고객의 경우는 인천에서 리스본으로 갈 때까지 아시아나 항공 회원이 누릴 수 있는 혜택을 모두 다 누릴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혜택이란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마일리지 적립도 되는 거고 각 공항에서 라운지 이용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고객한테는 아주 크게 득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항공사도 고객을 놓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거란 얘기입니다. 의외로 항공연합이 만들어진 지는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1997년 5월 14일에 스타얼라이언스가 5개의 항공사를 중심으로 결성된 최초의 항공연합인 거예요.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2003년에 이 스타얼라이언스에 가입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스타얼라이언스가 모든 항공연합 중에서 규모가 가장 큽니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 대한항공의 규모가 아시아나보다 크니까 당연히 스카이팀이 더 큰 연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스타얼라이언스가 가장 먼저 생겼고 가장 큰 규모의 항공연합이에요. 아마 여러분들께서 아시아나 항공을 타시면 기내방송 첫 마디 또는 끝마디에 스타얼라이언스 멤버 아시아나 항공에서를 붙이면서 스타얼라이언스 회원사임을 자랑하면서 안내하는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도 그럴 게 괜히 자랑하는 게 아니라 스타얼라이언스 회원사 가입 심사가 매우 까다롭기로 유명합니다. 그 가입 조건을 보면 첫째로 항공사 안전도 평가, 그러니까 항공사고, 그리고 안전사고 이력도 보유 항공기의 평균 기령 이런 걸 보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항공사 만족도 평가, 서비스의 품질, 고객 만족도, 정시성, 쾌적성, 그리고 신뢰성. 셋째로는 항공사 재무 건전성 평가, 넷째로는 항공사 규모 평가, 항공기 운영 대수, 또 세계 항공기 노선망을 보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항공사 지속 성장 가능성 평가, 이것들을 아주 까다로운 기준으로 심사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아시아나항공이 경영진의 방만한 운영에 따라서 대한항공에 흡수되는 분위기지만 스타 얼라이언스에 가입한 2003년도만 해도 모든 면에서 대한항공을 아주 무섭게 따라잡고 있는 아주 전망 좋은 항공사였습니다. 또 아시아나 최전성기에는 항공사 평가에서 1위를 기록하기도 하면서 카타르 항공, 싱가포르 항공, 그리고 캐세이 퍼시픽 항공이랑 장을 겨루거나 오히려 그 이상의 수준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세계에서 가장 큰 항공연합의 창립 멤버는 독일의 루프트한자, 에어캐나다, 유나이티드 항공, 그리고 스칸디나비아 항공, 또 아시아에서는 타이 국제항공, 이렇게 5개 항공사가 연합을 이루면서 창립했어요. 그리고 현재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연합은 총 26개 항공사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 세계 193개국, 1317개 이상의 목적지를 운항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당시에 대한항공은 아시아나항공보다 훨씬 네임밸류나 아니면 다양한 방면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었을 텐데 왜 스타 얼라이언스에 가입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요. 대한항공 역시 스타 얼라이언스가 창립된 후에 그 연합에 들어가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90년대 당시에 대한항공에서는 각종 항공사건 사고가 많았던 시기라서 안전도 평가에서 떨어져서 스타 얼라이언스 가입이 거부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수많은 사고 중에서 1997년 스타 얼라이언스가 생긴 이후부터 2000년 전까지 발생한 추락사고만 보더라도 1997년 8월 6일에 괌 아가나 공항에서 추락한 사고가 있고요. 이때 승무원이랑 승객 228명이 사망했습니다. 1999년 4월 15일에는 상하이 공항에서 추락사고가 있었고요. 승무원 3명이 사망했고요. 1999년 12월 23일에 런던 공항에서 또 추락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때도 승무원 4명이 사망을 했어요. 이렇게 사실 대한항공은 안전도 측면에서 보면 정말 최악의 항공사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런 대한항공이 아무리 원한다고 해도 스타 얼라이언스에서 가입을 시켜줄 리가 만무했던 거죠. 그러니까 다시 쉽게 설명드리면 대한항공이 스타 얼라이언스에 가입을 안 한 게 아니라 가입을 못한 겁니다. 그러면 아시아나 회원이신 분들께서 과연 스타 얼라이언스 회원일 때 장점은 무엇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사실 우리 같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중요하지 뭐가 더 중요하겠습니까? 여기 스타 얼라이언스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나의 아시아나 항공 등급이 무엇인지에 따라서 스타 얼라이언스 회원 등급이 어떤 등급인지 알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아시아나 실버 회원 같은 경우는 아직 스타 얼라이언스의 최소 회원 등급인 실버 회원이 되지는 못하시고요. 아시아나 골드 회원일 경우에 스타 얼라이언스 최소 등급인 실버 회원 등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떤 얘기냐면 내가 아시아나 골드 회원일 경우에는 아시아나 항공이 아닌 스타 얼라이언스의 다른 항공편을 이용할 때 스타 얼라이언스 실버 자격에 의해서 대기 예약할 때 그리고 대기 탑승할 때 우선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스타 얼라이언스 회원으로서의 진정한 가치는 실버 등급이 아닌 골드 회원부터 느낄 수 거예요. 이 경우는 아시아나 회원 등급 중에서 아시아나 클럽 다이아몬드 이상 회원부터 스타 얼라이언스 골드 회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스타 얼라이언스 골드 회원일 경우에는 그럼 어떤 혜택을 누릴까요? 첫째로 공항 체크인을 할 때 우선 체크인 카운터를 통해서 대기열이 상대적으로 짧은 체크인 카운터를 통해서 먼저 체크인이 가능합니다. 둘째로는 수화물 체크인의 경우에도 우선 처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목적지에 도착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체크인 수화물이 가장 먼저 나오니까 공항에서 택시나 셔틀 또는 버스를 탈 때도 먼저 타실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셋째로 가장 큰 베네핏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공항 라운지 이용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공항 라운지를 이미 이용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행할 때 공항 라운지 이용은 말 그대로 여행의 피로도를 낮추는 데 아주 크게 도움이 되거든요. 내 여행을 또 스페셜하게 만들어주는 느낌마저 듭니다. 무료 음료수, 그리고 스낵, 또 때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는 식사까지 가능하고요. 편안히 나만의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거죠. 이때 본인뿐만 아니라 동반 승객 추가 1인까지 같이 라운지를 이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항공기 탑승 시에도 우선 탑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라운지를 빠져나와서 줄을 설 필요도 없습니다. 퍼스트 클래스랑 비즈니스 클래스 승객들과 함께 우선 탑승의 혜택을 누리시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체크인 수화물 같은 경우는 중량제 적용 항공기의 경우는 20kg 상당의 수화물을 또는 개수제 적용 항공기의 경우는 한 개 추가 허용이 됩니다. 그 다음은 여섯 번째로 스타얼라이언스의 골드 트랙이 설치되어 있는 공항에서는 골드 트랙 우선 통로를 통해서 더더욱 편하고 원활한 보안 절차를 밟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내가 아시아나 항공을 타지 않고 다른 스타 얼라이언스 항공사를 이용해도 나의 아시아나 항공 회원으로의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원하는 도시를 갈 때 아시아나 항공편이 없거나 매진된 경우에는 가능하시면 스타 얼라이언스 항공사를 이용하시면서 마일을 하나의 어카운트에 적립하는 게 나중에 마일 사용을 하실 때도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 얼라이언스 실버 회원이 갖는 모든 혜택은 골드 회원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스타 얼라이언스 실버 또 골드 회원이 갖는 혜택을 알아봤는데 그럼 이런 회원 등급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께서 아시아나 항공 회원이시라면 2년 동안 4만 마일을 적립하신다면 아시아나 다이아몬드 회원이 되시면서 이때 스타 얼라이언스 골드 회원의 자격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년 동안 장거리 노선, 즉 북미 지역이나 유럽 지역으로 총 4번 왕복하면 1년에 2번이죠. 스타 얼라이언스 골드 회원 자격을 부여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사실 다른 항공사, 예를 들어서 유나이티드 항공에 비하면 아주 아주 쉽게 자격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유나이티드 항공 멤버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골드 멤버가 돼야지만 스타 얼라이언스 골드 멤버십을 받을 수 있는데 이 유나이티드 항공의 프리미엄 골드 멤버가 되시려면 일명 PQP 포인트라는 거를 1만 점을 1년 이내 달성하셔야 됩니다. 이 PQP 1만 점이라는 게 뭐냐면 쉽게 얘기를 해서 PQP 1점은 미국 US 달러로 1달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1년에 미화로 1만 불 상당의 항공편을 돈을 주고 이용을 하셔야만 유나이티드 골드 회원 자격을 갖는 거예요. 한국에서 미국으로 왕복하는 항공권이 싸게는 1000불이라고 치고 비싸게는 2000불 정도라고 치면 이코노미 기준입니다. 1년 이내 최소 5번에서 10번을 왕복해야만 골드 회원 자격을 갖는 겁니다. 여기다가 항공료에서 세금 내는 것은 PQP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세금을 제외한 항공권 가격으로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랑 비교해서 아시아나 항공의 다이아몬드 회원 등급의 경우는 1년 기준으로 보면 장거리 노선 딱 2번만 타면 되는 거니까 유나이티드랑은 비교도 안 되게 아주 쉬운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스타얼라이언스 골드 회원이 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지금은 사실 아시아나 항공이 대한항공에 흡수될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이걸 지금부터 해보시라고 추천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미국에서 꼭 합병을 거부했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마지막으로 아시아나 항공에서 스타얼라이언스 항공 마일리지를 이용할 때 차감 관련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일단 대부분의 스타얼라이언스 마일 차감의 경우는 일반 아시아나 항공 마일 차감에 비해서 왕복 기준 10,000마일 정도가 더 많이 차감이 돼요. 예를 들어서 인천에서 장거리 노선인 북미 그리고 유럽 지역을 갈 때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을 이용할 때는 왕복 기준 8만 마일이 차감됩니다. 아시아나 항공을 마일리지로 이용할 경우는 이 경우 7만 마일이 차감되니까 10,000마일이 더 차감되는 거죠. 이렇게 들으면 아시아나 마일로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을 이용하는 게 별로 장점이 되지 않아 보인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좀 다릅니다. 아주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의 경우 일부 항공사에서 유류할증료 제도를 택하지 않은 항공사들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항공사로는 북미 쪽 노선이 있는 유나이티드 항공이 있고요. 또 유럽 쪽 노선으로는 폴란드 항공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아시아나 항공을 이용하면서 마일을 차감할 때보다 10,000마일을 더 쓰시면서 유류할증료를 부담하지 않는다면 북미 지역 그리고 유럽 지역을 8만 마일리지를 사용하면서 세금은 적게는 10,000원 정도에서 많이 잡아야 10만원 정도? 그 정도만 내면 가실 수 있는 거예요. 아시아나 항공으로 7만 마일을 쓰면서 가실 때 유류 할증료를 포함한 세금은 보통 30만원대에서 30만원 중후반이죠. 30만원대에서 많게는 80만원대까지 나오는 경우도 봤습니다. 가성비 차원에서 10,000마일을 쓰면서 최소한 20에서 70만원가량을 절약할 수 있는 거예요. 대략 10,000마일의 가치를 계산해보면 10만원에서 13만원 정도 수준이라고 보면 무조건 남는 장사입니다. 여기 마일리지 차트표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리 유류할증료를 내지 않는다고 해도 동남아 지역을 스타얼라이언스 항공편을 이용해서 가는 경우는 장거리 노선을 이용할 때보다 가성비 측면에서 많이 떨어져요. 예를 들어서 아시아 지역에서 유류 할증료를 내지 않고 싱가포르 항공을 타고 인천에서 싱가포르를 가신다고 치면 아시아나 마일리지를 이용할 때는 왕복 기준 4만 마일로 갈 수 있는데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인 싱가포르 항공을 이용할 경우에는 5만 마일이 필요합니다. 장거리 노선 같은 경우는 7만 마일에서 1만 마일이 추가된 거니까 추가 마일을 7만 마일 기준으로 보면 14% 정도 더 내는 거지만 이 경우는 4만 마일에서 1만 마일이 추가된 거니까 4만 마일 기준으로 보면 25% 더 마일을 내는 겁니다. 더군다나 유류 할증료 같은 경우는 운항하는 거리에 비례하기 때문에 이 경우는 장거리 노선을 이용하는 것에 비해서는 가성비 측면에선 그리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께서 싱가포르 항공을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으로 이용할 경우에는 딱 싱가포르만 가면서 이용하기보다는 싱가포르를 경유하면서 유럽 쪽으로 장거리 노선을 이용할 때 유럽으로 들어가시거나 유럽에서 나올 때 하루 싱가포르에서 숙박을 하면서 layover 관광을 하시면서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서 스타얼라이언스 마일 예약의 또 하나의 큰 장점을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아시아나 항공에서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의 보너스 항공을 예약할 경우에는 성수기에 추가 마일 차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쩔 수 없이 성수기에 아시아나 마일로 예약을 하셔야 된다면 장거리 노선이건 단거리 노선이건 간에 무조건 스타얼라이언스 항공편을 예약하시는 게 마일 사용 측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시아나 항공은 성수기에는 50% 추가 마일 공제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어떤 노선을 이용하시든 스타얼라이언스 항공편을 이용하면은 마일 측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한 거예요. 영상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사 중에서 유류 할증료를 받지 않는 항공사를 보면 아까 설명드린 유나이티드, 폴란드항공, 그리고 싱가포르 항공 이외에 에어 캐나다, 포르투갈의 탭항공, 그리고 스칸디나비아 항공이 있습니다. 단 이 중에서 에어 캐나다 같은 경우는 아시아나 항공으로 예약할 때 인천에서 캐나다로의 항공편은 서로 공유가 되지 않더라고요. 오직 북미 지역 내에서의 항공편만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칸디나비아 항공 같은 경우는 지금 영상을 제작하는 이 시점에는 아직까지는 스타 얼라이언스에 소속이 되어 있지만 2024년 9월 1일, 바로 다음 달이죠. 9월 1일부로는 스카이팀으로 소속이 바뀌게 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스칸디나비아 항공이 다음 달부터 스카이팀으로 바뀐다고 하니까 그러면 다음 달부터 대한항공에서 스칸디나비아 항공을 예약하면 유류 할증료가 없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절대 그렇지 않을 겁니다. 대한항공은 항공연합의 항공사에서 유류 할증료를 받건 받지 않건 간에 무조건 모두 다 유류 할증료를 받을 수 있는 최대치로 받고 있거든요. 우리 소비자 측면에서는 최악인 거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 신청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